한국 테라와다빅쿠니 부산삼보디선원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잘 알아차림되어지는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부산삼보디선원에서는 매주 금토 밤 아홉 시 줌온라인위빠사나수행과 앙굿따라니까야를 함께 독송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이백육 차 줌온라인위빠사나수행 시간에 읽은 앙굿따라니까야 내용을 함께 보시죠. 오늘은 앙굿따라니까야 셋의 모음의 두 번째 오십 개 경들의 묶음 제칠 장 대품 에이 삼의 칠 장의 육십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의 숫자 가운데 그 마지막 숫자인 에이 삼의 칠의 칠십 번 팔관재계경 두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뽀사땅가 숫다. 위사카여. 어, 챕터 사 번부터 시작됩니다. 위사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성자의 포살인가? 위사카여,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하는 것이다. 위사카여, 그러면 어떻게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하는가? 위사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열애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완전히 깨달은 분이시며 영지와 실천이 구족한 분이시며 피안으로 잘 가신 분이시며 세간을 잘 알고 계신 분이시며 가장 높은 분이시며 사람을 잘 길들이는 분이시며 하늘과 인간의 스승이시며 깨달은 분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그가 이와 같이 열애를 계속해서 생각할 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기쁨이 솟아나고 마음의 오염이 제거된다. 자, 여기에서는 열애 십 호 부처님의 명호죠. 이것, 어, 이, 이것은 바로 붓다누 사띠가 되는 것입니다. 요 부분이 그 다음 문장에서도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선 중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파란, 어, 색깔로 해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위사카여, 이것은 마치 더러운 머리를 바른 방법으로 깨끗이 씻는 것과 같다. 위사카여, 그러면 어떻게 더러운 머리를 바른 방법으로 깨끗이 씻는가?
가루 반죽과 찰흙과 물과 그 사람의 적절한 노력에 의해서 깨끗이 씻는다. 위사카여, 이와 같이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한다. 위사카여, 그러면 어떻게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하는가? 위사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여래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여기에 한 번 더 부처님의 명호가 어, 중복되어 지어서 여기에서는 축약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오염이 제거된다. 위사카여, 이러한 성스러운 제자는 범천의 포사를 준수하는 자라 한다. 범천과 함께 살고 범천을 계속해서 생각할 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기쁨이 솟아나고 마음의 오염이 제거된다. 위사카여, 이와 같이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한다. 위사카여, 오염된 마음으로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한다고 하였다. 위사카여, 그러면 어떻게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하는가? 위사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법을 계속해서 생각한다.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스스로 보아 알 수 있고 시간이 걸리지 않고 와서 보라는 것이고 향상으로 인도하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그가 이와 같이 법을 계속해서 생각할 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기쁨이 솟아나고 마음의 오염이 제거된다. 이 부분은 담마누 사띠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이 뒤에 문장에서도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중복된 문장을 제가 이렇게 색깔을 변화를 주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도록 해 놓았습니다. 위사카여, 이것은 마치 더러운 몸을 바른 방법으로 깨끗이 씻는 것과 같다. 위사카여, 어떻게 더러운 몸을 바른 방법으로 깨끗이 씻는가? 속돌과 가루비누와 물과 사람의 적절한 노력에 의해서 깨끗이 씻는다. 위사카여, 이처럼 오염된 몸을 바른 방법으로 깨끗이 씻는다. 위사카여, 이처럼 뿌연 거울을 바른 방법으로 깨끗이 한다.
위사카여, 이와 같이 오염된 마음으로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한다. 위사카여, 어떻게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하는가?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자신의 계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앞의 그 붉은 문장이 여기에서 한 번 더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중략되어져 있습니다. 담마누사띠가 여기에서 중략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오염이 제거된다. 위사카여, 이러한 성스러운 제자는 계의 포사를 준수하는 자라 한다. 계와 함께 살고 계를 계속해서 생각할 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기쁨이 솟아나고 마음의 오염이 제거된다. 위사카여, 이와 같이 오염된 마음을 바른 방법으로 청정하게 한다. 네, 이상으로서 오늘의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